야, 시간 간다.
야,
편집 어려워, 빨리 해.
빨리 해, 빨리. 이렇게 이토발이 길어. 씨.
오빠 발 다치는 거 아니야? 신발 신고 하지.
뭔 소리야? 나도 나도 마찬가지.
운동화가 이번에 발에 피 흘리고.
해봐. 어, 봐봐. 오빠 발 꼈잖아 이게.
와, 그렇게
어, 그렇네.
꼈잖아 이게.
아, 찍고 있어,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 오빠 바닥 그 밟을 때 조심해.
야, 말씀 다 깬다.
준비 시작.
오, 오, 원숭이다, 원숭이. 오, 원숭이, 원숭이. 오, 물 맞아, 물 맞아. 와, 와.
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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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오빠 V 한번 해줘, V. 거기서 뒤로 돌아가서 V. 와.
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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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 위험해.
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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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그만해 그만해 그만해.
내려와, 그만해 그만해. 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니 가능?
내가 졌어.
아니야.
내가 졌다.